자, 다음 주제 삼십이 페이지 절대부등식 그리고 절대부등식과 증명. 자, 정확히는 이렇게 두 가지예요. 뭐냐면, 자, 절대부등식이 있고요. 자, 여기서 절대란 얘기는 절대값이 있는 얘기가 아니고 항상 성립하는 그런 뜻으로 생각하면 돼요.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자, 대표적인 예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야, x제곱은 영 이상이다. 이건 항상 성립하지. 그쵸? 이런 것들. 이거 절대 부등식이야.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자, 만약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항상 영보다 크다. 얘는 약간 애매하지. 플러스일까 마이너스? 참일까 거짓일까? 참인가? 거짓인가? 잘 모르겠는데. 자, 그러면 얘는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 맞습니다. 어떻게 하냐? 잘 모르면 완전 제곱식하면 돼. x제곱 플러스 x 나누기 이하고 제곱하니까 플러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사분의 삼. 자, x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 영보다 크다. 자, 이렇게 되지. 자, 실수의 제곱 영 이상, 영 이상에다가 양수를 더했잖아. 그러니까 백 퍼센트 영보다 크다가 당연히 맞는 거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또 우리 책에 있는 것 중에 이런 거 있죠. 또 세 번째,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자, 얘는 항상 영 이상입니까? 맞죠? 왜냐? 왜냐하면 얘 식이 이렇게 바뀌잖아. 이분의 일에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렇게 바뀌죠. 맞죠? 자, 실수의 제곱은 영 이상, 실수 제곱 영 이상, 실수의 제곱 영 이상. 당연히 이 전체는 영 이상. 당연히 맞죠. 이런 겁니다. 맞죠? 자, 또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 자, 사 번에 이런 게 있네요. <clears throat> 절대값 a 플러스 절대값 b는 절대값 a 플러스 b 이상이다. 이것도 맞죠? a의, 자, a와 b의 부호가 같다면 얘는 무조건 같을 거고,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야. 플러스고 마이너스야. 그럼 얘가 얘보다 당연히 크겠지.
자, 이렇게 항상 <clears throat> 자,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 이렇게 있는데, 그런데 주제가 뭐냐면 이 절대 부등식을 증명하래요. 자, 즉 절대 부등식 증명이야. 자, 문제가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야, A가 B보다 크다. 얘가 참이야. 얘 증명해봐. 이렇게 물어본 거야. 자, A가 B보다 크다는 거 증명해봐. 이렇게 한 거야. 그럼 첫 번째. 자, 증명하는 방법 첫 번째. 여기서부터 이제 공식이에요. 빼본다. 자, 이게 공식이야. 처음에 A와 B를 빼봐. 뺐더니 얘가 영보다 컸어. A에서 B를 뺐더니 얘가 영보다 컸어. 그러면 따라서 A는 B보다 커요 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치? 자, 다음 두 번째. 제곱해서 빼본다. 근데 그냥 빼가지고 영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겠는 거야. 자, 예를 들면, 자, A제곱에서 B제곱을 빼봐. 그랬더니 영보다 커. 그러면 당연히 A제곱이 B제곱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고, 그러면 당연히 A가 B보다 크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성립하려면 단 어떤 경우? 단. 자, 제곱해서 뺀 게, 제곱해서 뺀 게 원래 그냥 뺀 거랑 똑같은 부호라는 얘기는 그냥 어렵게 생각, 얘기했는데, 아무튼 자, 이 경우는 어떤 경우? 둘 다 양수인 경우. 맞죠? 양수일 때는 A제곱이 B제곱보다 커. 그럼 A는 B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둘 다 양수일 때만. 그치? 그래서 수학에서 지금 우리가 자, 증명하는 방법 중에 그냥 빼서 누가 큰지 작은지 모르겠어. 그때는 어떻게 한다? 제곱해서 빼본다. 근데 제곱해서 빼가지고 큰지 작은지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은 양수일 때야. 이 내용을 종합하면 어떤 경우? 절대값이 포함되거나 루트가 포함되는 경우. 절대값이나 루트가 포함되는 경우에는 그냥 빼서 몰라. 그래서 어떻게 한다? 제곱해서 뺀다는 얘기예요. 왜 제곱해서 빼도 됩니까? 되죠. 왜? 절대값이나 양수는 둘 다 양수라는 거 알 수 있으니까. 절대값이나 루트는 양수라는 거 알 수 있으니까. 자, 요거 기억하세요. 절대값이나 루트가 포함돼서 누가 큰지 잘 모르겠어. 그럼 제곱해서 빼도 돼요. 다음 세 번째. 자, 나누어 본다.
자, 이것도 양수일 때긴 한데, 자, b분의 a, a를 b로 나눠봐. 둘 다 양수야. 나눴더니 얘가 일보다 커. 그러면 a가 b보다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쵸? 이게 증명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 빼본다. 빼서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한다. 근데 빼가지고 모를 때는 어떻게 한다? 제곱해서 빼본다. 근데 제곱해서 빼서도 모르면 어떻게 한다? 나누어 본다. 단, 제곱해서 빼거나 나눌 때는 양수임을 반드시 확인한다. 맞죠? 이때도 마찬가지야. 이때도 둘 다 양수일 때, 이때는 나눠봐도 된단 말이에요. 자, 문제 풀어보자. <clears throat> 자, 칠십구 번. 예를 들면 칠십구 번 같은 문제야. 자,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가 절대값 A 플러스 B 이상이 되는 걸 얘가 성립함을, 얘는 절대부등식이야. 항상 성립한단 말이야. 참이야, 참. 참인데 다음을 증명하시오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쵸? 그런데 첫 번째, 내가 시킨 대로 해본 거야. 첫 번째, 빼본다. 자, 절대값 A 플러스 절대값 B 빼기 절대값 A 플러스 B가 얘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 영인지 잘 모르겠어. 그쵸? 그냥 빼가지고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럼 그냥 빼서는 안 되는구나. 그럼 제곱해서 빼본다? 제곱해서 뺄 때는 뭐? 둘 다 양수인 걸 확인해야 돼. 그지? 둘 다 양수인 걸 확인해야 돼. 근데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인 건 확실하잖아. 그치? 자, 그러면 절대값 A 플러스 절대값 B도 영 이상 양수이고 절대값 A 플러스 B도 영 이상이므로 일단 양수라는 걸 확인했으므로 어떻게 한다? 제곱해서 빼보면 양수한 걸 반드시 확인해야지 그 다음 제곱해서 빼는 거예요. 제곱해서 빼봅니다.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 제곱 빼기 절대값 A 플러스 B 제곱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자, 얘 전개하면, 자, 절대값 A를 제곱하면 그냥 A 제곱이나 똑같아요. 절대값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 곱셈 공식 이에이비지 플러스 이 절대값 A 절대값 B, 이건 안 없어지지. 그 다음에 플러스 절대값 B의 제곱이나 그냥 B의 제곱이나 똑같습니다. 항상 양수만 나오니까 이렇게 되고, 자, 다음 빼기. 자, A 플러스 B 전체 절대값의 제곱인데 제곱하는 순간 바깥쪽에 절대값이 없어져요. 그래서 그냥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으로 바로 나온단 말이죠. 자, 이렇게 뺐더니 뭐만 남냐? 자, 이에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 빼기 에이비 이렇게 남죠. 자, 당연히 얘는 영 이상이라고 할 수 있지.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다 가능하지만 얘는 어차피 플러스밖에 안 되니까. 그치? 그래서 이항하니까 절대값 A 더하기, 어차피 왜냐하면 자, 왜냐하면 절대값 A가 그냥 A 이상이잖아. 무조건 이상이잖아. 그럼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가 얘 이항하면 에이비 이상. 이거 맞잖아. 그러니까 얘가 영 이상. 맞아. 그럼 따라서 내가 지금 뭐 한 거야? 여기, 여기에서 여기를 뺐더니 걔가 영 이상인 거야. 여기서 여기 뺐더니 영 이상이야. 그럼 따라서 어? 절대값 A 플러스 절대값 B의 제곱이 절대값 A 플러스 B 전체 제곱 이상이고 둘 다 양수니까 루트 씌워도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지. 그래서 둘 다 루트 씌우면 제곱이니까 그럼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가 절대값 A 플러스 B 이상이다. 이렇게 증명하는 거예요. 맞아요? 자, 칠십구 번 천천히 읽으면서 한번 박스 넣기 한번 해봐. 칠십구 번, 지금 칠십구 번 문제인데, 자, 이해했다면 천천히 읽으면서 박스 넣기 해보세요. 자, 여기서 하나 더. 자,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는 같은 경우죠. 그치? 등호는 같은 부호일 때지. 맞죠? A, B가 플러스 마이너스든 같은 부호이면 얘하고 얘는 무조건 같을 거 아니야. 그치? 자, 같은 부호일 때 같은 부호란 표현을 수학에서는 A, B가 영 이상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어, 얘가 왜 영 이상입니까? 아니고 얘가 같은 부호란 뜻이야. A, B가 영보다 작으면 다른 부호란 뜻이고, 그러니까 등호는 A, B가 영 이상일 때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박스 넣기 해보세요.
자, 이해됐어요? 자, 천천히 읽어보면 됩니다. 박스 놓기 못했어요?
했어요.
어? 했어? 근데 저 뭐하러, 뭐하러 적어놓은 거야? 어차피 책에 있는 거. 자, 옆에 팔십 번, 팔십일 번 보면 학교 시험에 이렇게 나온 거야. 논술형 일 번 다음 부등식을 증명하시오. 팔십일 번 다음에 뭐 증명하시오. 뭐 이렇게 나오잖아. 자, 그 두 문제에는 해설 참고라고 적으세요. 해설 참고라고 적고 해설 한번 보세요. 자, 이건 내가 해설의 증명 과정을 해설에 적어놨어요. 빨리 봐봐. 해설에 진짜 있나 없나? 팔십 번, 팔십일 번. 있어요? 자, 다음. 자, 산술기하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자, 이거는 그냥 다 암기사항이야. 그래서 실제 암기사항인데 뭘 암기하냐? 산술기하 하면은 아, 공식은 뭐야? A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 이상 등호는 A equal B일 때, 조건은 양수 조건일 때, 합 또는 곱이 일정할 때, 최대치 설구할 때. 그 다음에 적용은 자, 분모 형태로 변형해서 공식 대입한다. 또는 거기 삼 번 적용에 식을 변형하여 분모 형태로 변형하여 공식에 대입한다 라고 적혀있지. 자, 거기 하나 더 적으세요. 곱셈은 전개해서, 곱셈은 전개해서 공식 적용. 곱셈은 전개해서 공식 적용. 코시, 코시라는 수학자와 슈바르츠라는 수학자가 있습니다. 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요 두 가지도 다 절대부등식이에요. 공식. 자, 두 개짜리 공식 윗줄만 하나만 외웁니다. a제곱 더하기 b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ax 플러스 by의 전체제곱 이상. 등호는 a분의 x는 b분의 y일 때. 공식이 어렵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조건. 세 개짜리 말고 그 두 개짜리, 두 개짜리만 외워요. 그 다음 조건. 실수 조건. 자, 산술기하는 양수 조건. 코시슈바르츠는 실수 조건. 자, 그 다음 이 번. 제곱의 합이 주어지거나 구하는 경우 공식 자체가 전부 제곱이 돼 있지. 그러니까 제곱의 합이 주어지거나 제곱의 합을 구해라 이렇게 막 주어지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써먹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그 다음에 최대 최소를 구할 때, 아, 그러니까 산술기하나 코시슈바르츠나 다 공통점은 뭐예요? 최대 최소를 구할 때 얘기하는 거야. 최대 최소를 구할 때. 근데 양수 조건이야. 최대 최소를 구하래. 어, 산술기하 써볼까? 실수 조건이야. 최대 최소를 구한대. 코시슈바르츠 부등식 써볼까? 또는 양수 조건의 합 또는 곱이 일정해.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야. 산술기하 써볼까? 실수 조건이야. 제곱의 합이 막 나와 있어. 그런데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야. 그러면 코시슈바르츠 부등식 써볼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게 조건이고, 자, 코시슈바르츠 부등식의 적용을 보세요. 공식 써놓고 대입하는 간단한 문제. 실제 그래. 코시슈바르츠 부등식은 공식이 어렵기 때문에 학생들이 공식을 안 외워요. 그래서 문제는 훨씬 쉽게 나와요. 그냥 공식 써놓고 대입만 하면 되는 아주 쉬운 간단한 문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일단은 자, 이렇게 하자. 일단은 공식 하나는 외우고 일단 넘어갑시다. 자, 산술기하는 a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 이상, 등호는 a equal b일 때, 거기까지가 공식이야. 등호까지 얘기해야 돼. 다시 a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 이상, 등호는 a equal b일 때 필수 조건, 양수 조건이 있어야 된다.
적용은 분모 형태 변형인데 그건 좀 이해가 안 돼. 괜찮아. 일단 공식만 외웁시다. 산술기하. 자, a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 이상 등호는 a equal b일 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a제곱 더하기 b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ax 플러스 by의 전체 제곱 이상 등호는 a분의 x는 b분의 y일 때. 아, 공식은 외워야지. 공식 써놓고 뭐 대입이든 뭐든 할 거 아니냐. 최소한 지금 공식 하나씩 하나씩 외우세요. 산술기하 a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 이상 등호는 a equal b일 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a제곱 더하기 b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ax 플러스 by 제곱 이상 등호는 a분의 x는 b분의 y일 때 까지가 공식이야. 자, 둘 다 뭐 어, 언제 써먹어요? 최대 최소 구할 때. 또 하나 조건, 양수 조건이면 산술기하, 실수 조건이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자, 빨리 중얼중얼중얼중얼 하면서 지금 막 입에 익혀야 돼요. 머릿속으로 읽는 거 아니에요. 야, 빨리 읽는 연습부터 하면서 막 중얼중얼 해야 돼.